네, 중앙첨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중앙첨단 소재 지금 일단 최근에 상승을 엄청 시원하게 보여줬어. 얼마나 상승을 했죠? 지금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팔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지금 조정기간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 상승이 일 파동이라고 하면 당연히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상승을 컨펌할 수 있는 이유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해주고 거래량이 죽지 않았죠. 거래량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내려올 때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죠. 그러면서 분봉으로 자세하게 차트를 살펴보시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기가 상승 일 파동인데 조정이 계속 나오다가 중간중간마다 거래량이 약간씩, 여긴 아니고 거래량이 약간씩 들어오고 있어요. 이 구간 들어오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수렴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페넌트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기 상승 일 파동이 나오고 여기 고점과 그 다음에 나온 이 올라갔을 고점을 이었을 때 지금 수렴을 하고 있죠. 맞죠? 그리고 여기, 여기 저점과 여기 내려왔을 때 저점을 두 시간 봉인데 이었을 때 정확히 이 매물대 라인에서 딱 정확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중앙첨단 소재 만약 오늘의 지금 만약이 아니죠. 이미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 당장이라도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 수 있다. 여기를 일단은 뚫고 지금 한 이 정도까지는 최소한 붙일 수 있겠네요. 삼천삼백 원. 한번 장대 양봉으로 갭을 띄었다가 다시 한번 내려와서 이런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retest를 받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차트 움직임이 있었죠. 바로 하루 하이드로 리튬이었죠. 한번 예시상 보시고 갈게요. 보시면 이 흐름인데 동일하게 수렴을 하고 있었어요. 맞죠? 그리고 이 라인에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약간 이탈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 매물대에서 제가 지지가 나오면 크게 올라간다고 봤는데 실제로 갭이 뜨면서 올라갔고 이 매물대에서 다시금 자리가 나온다는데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 중앙첨단 소재와 지금 하이드로 리튬은 차트적으로 매우 비슷한 부분이 있다. 실제로 섹터도 동일하죠. 이차전지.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중앙첨단 소재와 하이드로 리튬이 동일하게 지금 매물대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약간 이탈한 것처럼 보여요. 한 번에 슈팅을 해서 지금 왜냐면 매물대니까 지금 당장 내일이라도 이 매물대를 부신 다음에 내려올 수가 있어요. 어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금 올라가는 하이드로 리튬과 동일한 이런 수렴 패턴의 모습을 그릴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가능하다. 왜? 분봉이죠. 이평선으로 봤을 때 내려오는 지금 육십일선 추세선을 돌려냈어요. 다시 내려오고 있죠. 그렇다면 내일 상승하게 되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붙고 육십일선 골크를 내면서 이렇게 캔들이 올라갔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그럼 백이십 평이 내려오겠죠. 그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차트 패턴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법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실제로 제 영상에서 많은 지금 기법이나 이런 걸 보시면 정말 정확도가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도 꼭 누르셔서 계속 지속적으로 영상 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어, 일단 하이드리튬 같, 아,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내일이라도 당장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다. 그러면서 여기 전고점 부분까지 내일 전고점 부분으로 가던 내일 한번 쏘고 다시 지지를 받고 다음 주에 여기 전고점 부분까지 가던 둘 중에 하나. 하나는 내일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분봉상에서 흐름이 보여준다. 일봉상에서 흐름도 너무 좋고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고 그렇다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영, 뭐 가는지 안 가는지 내일 보시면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구독하기 누르셔서 아, 타점 최선생 정말로 이런 애가 유튜버에 있는데 정말 말을 했는지 맞는지 틀린지 내일 보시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누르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됐건 간에 지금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정말 차트를 크게 보면 월봉입니다. 지금 전형적인 차트, 지금 세력의 차트 패턴이에요. 왜냐면 보시면 이거 한 번에 올린 거를 이 매물대까지 다 빼요. 올린 걸 다 빼고 올린 걸 다 빼고 다시 매물대 라인에서 다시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 차트의 움직임에서는 여러분들께서는 세력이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가는지를 매우 유심하게 살펴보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말 잘 보시면서 들어가야 돼요. 잘못하다가 고점에 들어가는 순간 올렸던 걸 다 빼는 그런 불상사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매수 타점이 정말 중요하고 또 매도도 잘 해야겠죠. 매도를 잘 해야 이런 내려왔을 때 다시금 우리가 매수를 해서 더 큰 수익으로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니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만약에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 같으면 당연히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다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들어가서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겠죠. 그렇지 않나요? 바로 이런 자리죠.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세력의 매수를 알 수 있는 지표이고 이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도를 할 수 있는 선입니다. 실제로 세력의 매수가 들어온 게 지표에서 뜨니까 이만큼의 상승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최고가까지 올랐는데 돌파하지 못하니까 다시 하락이 나오죠. 얼마나 상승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최소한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이십 퍼센트, 최고가까지는 몇 퍼센트죠? 오십일 퍼센트 넘는 상승을 취해볼 수 있는 타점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다른 예시상 또 살펴볼까요? 네, 바로 여기죠. 지금 세력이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면 이만큼의 상승을 시원하게 뽑을 수 있었죠. 근데 보시면 세력의 매수 표시가 나오기 전까지 거의 올린 걸 다 뺀다고 했어요. 이만큼의 하락을 또 취하잖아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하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만큼의 수익도 취할 수 있지만 이만큼의 다 빼는 그런 걸 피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시면 어떻게 되나요? 종가 마감에서 매수를 했다면 세력의 매도 타점까지 이십삼 퍼센트, 고가까지는 몇 퍼센트죠? 무려 삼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을 취해볼 수 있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하면 이렇게 손쉽게 수익을 챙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을 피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구독자님들에게 하나 제안을 해드리고 싶어요. 혜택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이런 매매 타점을 타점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 타점 여러분들도 구독자님들도 혜택 이용해 보셔야겠죠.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과 그리고 또 지금 중앙첨단 소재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이런 세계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들어맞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말미에는 중앙첨단 소재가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최종적인 목표가 지금 단타적인 흐름을 보았는데 칠천오백 원대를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로. 근데 거기보다 더 올라가게 되거나 차트적인 흐름은 최종적으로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매우 중요한 사항을 영상 말미에 준비해뒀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이런 세력의 매, 세력의 매매 타점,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살펴보십시다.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닿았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림을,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살펴보고 왔는데요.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 왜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구독자를 십만 명 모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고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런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드리는 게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도 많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 아실 거예요. 타점들이 정말 정확하게 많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중앙첨단 소재 결론적으로 정말 크게 올라갈 차트고, 지금 현재 분봉상에서는 지금 약간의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페넌트 차트, 페넌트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약간의 이탈했지만 이 매물대 한에서 다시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세력 차트가 다시 빨간색 화살표를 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전고점까지 충분히 붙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내일이든 모레 이렇게 해서 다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근데 세력 목표가 상단에 있기 때문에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실제로 맞는지 틀린지는 내일이나 그리고 뭐 월요일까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어, 구독자 이벤트 이렇게 참여하셔서 이런 매매 타점 그리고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타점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타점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호가로 더 싸게 사고 싶다, 한호가로 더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지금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제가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 어떻게 보면 중앙첨단 소재도 그런 종목이었죠. 이런 종목들 역시 영상 촬영하기 이전에 매매 타점을 먼저 잡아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게끔, 한호가로 더 싸게 살 수 있게끔 타점을 드리고 있고요. 그 점 참고하시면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중앙첨단 소재 복귀를 한번 해보자면, 지금 어디라고 했죠? 제가 중앙첨단 소재 지금 장기적인 목표가 기억나시나요? 칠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죠. 잘못 말씀드렸네요. 잠시만요. 중앙첨단 소재 중장기적 목표가는 칠천오백 원이 맞고요. 여기 보시면 이 매물대 라인이 있고 여기 계속 지지저항이 겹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주봉으로 잠깐 볼게요. 칠천오백 원대 어디 라인인지 길게 봤을 때 여기 구간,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오고 지지가 나오고 다시금 이게 돌파가 되었을 때 다시금 지지가 나오고 저항이 나왔던 이 부분 칠천오백 원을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첨단 소재 아직도 상승폭이 많이 남아있다. 다만 현재 구간에서 계속 차트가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올라갔다가 다시 지지를 받고 이런 타점에서 다시 재매수 타점이 되고, 심지어 분봉상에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타점이 나오고 있어요. 나는 중앙첨단 소재 아직 타점이 없다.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서 난 혹여나 물려 있어서 지금 불타, 물타기를 하고 싶다. 그런 매수 타점 드릴 수 있고요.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칠천오백 원 러프하게 말씀드렸는데 그 전에 이미 단기적인 중장기적인 목표까지 어떻게 보면 거의 세 배가 넘는 금액인데 이런 라인들이 있어요. 육천 원대 라인. 이런 라인들 역시 육천 원보다 좀 더 아래로 잡죠. 보수적으로. 이런 라인. 오천백 원대 라인이 단기적인 또 목표가예요. 오천백 원대 보이시죠? 계속 매물대, 지정, 매물대 계속 겹치는 구간인데 또 여기 보시면 장기 평인 백이십 평인 이 부분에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도 두 배가 거의 일 점 오 배 되는 그런 자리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계속 지속적으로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나는 지금 한호가로 더 싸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수 타점 받아보시고, 지금 한호가로 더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타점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아마 백 퍼센트 여기에 정확하게 맞춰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여기를 돌파할 수도 있고 여기가 미달될 수도 있고 여기가 정확히 맞고 수렴될 수도 있어요. 이런 타점들이 또 재매수 타점이 되고, 돌파 후 지지가 나오면 이런 타점이 또 매도 타점이 되고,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진짜 거래량과 캔들 패턴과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판단이 가능하니까 매도 타점들 러프하게 말씀드린 점 이해하시고, 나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도 타점 난 스윙인데 그러신 분들도 지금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죠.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중앙첨단 소재 아직도 상승폭이 많이 남아있다. 최소한 오천 원대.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 가기 전에 정말 단기적으로 말하면 이 전고점에서 삼천칠백, 삼천칠백 원대죠. 여기 한번 맞고 다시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 타점이 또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매수 타점이 계속 나온다. 그리고 매도 타점도 계속 나온다. 난 단타라도 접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면 되고요. 중장기로 스윙을 해서 난 한호가라도 정말 크게 먹고 싶다. 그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타점들이 필요하실 거예요. 문자 주셔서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구독자 이벤트 참여 아실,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정말로 나는 상세하게 좀 더 비싸게 팔고 싶다. 정말로 타점 나가는 부분이고, 물론 이 중앙첨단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고 어, 정말로 타점 최선생이 네가 하는 말이 맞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구독하기 누르셔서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정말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뭐 확인하게 된 날이 오게 되는 겁니다. 저는 여기 칠천육백 원 가는 그날까지, 칠천오백 원대 라인이죠. 이 차 라인 가는 그날까지 영상 촬영할 거니까 꼭 구독하기 누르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혹여나 제 영상이 마음에 들고 이런 차트 패턴 하는데 공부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하시는 분들, 어, 정말 친한 가족이나 정말 친한 지인이나 아니면 가족들에게 제 영상 소개하면서 유튜브에 타점 최선생이라고 있는데 이 정도로 뭐 차트 패턴이나 캔들이나 뭐 자세하게 잘 보더라, 너도 한번 같이 공부할래 할래 하면서 지금 같이 영상 공부해 하시면 지금 주식 트레이딩 하는데 아무래도 많은 공부가 될 거고, 저랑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 잡아가면서 수익을 크게 올리실 수 있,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제가 지금 중앙첨단소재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다음 주 뭐 내일이나 월요일에 또 영상 촬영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